아, 삼십오 번을 봅시다. 삼십오 번은 어, 크라이야. 일단 동사에 밑줄이 있으면 분명히 선생님이 앞에 다른 동사가 있는지 없는지를 봐라 그랬어. make 무슨 동사야 이거? 만들다, 사역동사, 시키다, 맞지? 그럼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네가 울다, 동사 원형이잖아. 맞지? 너로 하여금 울게끔 만드는 축사 이런 뜻이거든. 이상 없다. 어, 이번에 보면 이 less than이라 할 때 이 than이 접속사거든. 그럼 분명히 여기 비동사 밑줄 쳐져 있으니까 처음에는 처음에는 그것이 그랬던 것보다 했잖아. 그럼 이 비동사니까 앞에도 비동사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보면 비동사가 없어. would 조동사제, 그 다음에 toast 주어제. 그러면 이 축사가 의미를 합니까? 덜, 덜 의미하느냐? 처음에 그것이 의미했던 것보다는 이렇게 될까 아이가? 그러면 일반 동사를 대신해야 되네? 일반 동사 대신할 때는 비동사 안 쓰고 뭐 쓰노? did 이거 써야 될까 아이가? 됐지? 이게 과거니까. 그 다음 삼 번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 삼 번에 해당하는 one이 누굴 받느냐면 이겁니다. 여기 보면은 이 토스트 있죠? 웨딩 토스트. 이게 결혼 축사야. 그래서 진짜 축사보다 이때 one은 앞에 있는 축사를 받거든. 이거보다는 덜 가치를 가지는가. 그래서 구입된 그 웨딩 토스트가 이 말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사실은 에, 토스트를 써야 되는데 여기서는 같은 단어가 한 문장이 있을 때는 대명사를 쓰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이 사 번을 보면은 자, if가 접속사인데 항상 우리가 if 하면 가정법을 생각을 해야 되거든. 요 주어제, 그럼 이거 동사야. 근데 요거 ed를 붙여서 과거다. 그 다음에 뒤에 보면 목적어가 나옵니다. 그지? 바로 걸작품을 샀다. 근데 그 뒤에 보면 you would, would 여기 지금 가정법 과거로 돼 있는 조동사 아이가 맞나? 그러면 주절이 가정법 과거면 당연히 if에 있는 동사도 무슨 시제가 돼야 되노? 무슨 시제가 돼야 되노? 과거 시제 돼야 될까 아이가? 맞지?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 둘 다 같네. 이상이 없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어 이제 오 번으로 한번 가보면 자, 이 잘라 봅시다. 웨딩 토스트가 주어고 그럼 얘가 동사고 얘는 당연히 주격 보어 제품이야. 근데 이 that 다음에 뒤쪽을 보면 요거 묶어보자 이렇게. 그럼 이거 조동사 아이가. 그럼 당연히 이거는 뭐겠노? 주격 관계 대명사 맞지? 그럼 이건 이렇게 수식할까요? 이렇게.
그래서 이건 의미 없다. 이거는 부사구기 때문에 부사구는 아무 의미 없으니까 빼버리고 요거 조동사하고 뒤에 이렇게 비동사에서 수동으로 될 수 있잖아, 충분히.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삼십육 번 가보자. 어, 삼십육 번에 보면 어법에 맞는 표현인데, 자, 지금 보면 A를 한번 봐봐. 여기에 that이라는 것이 뒤에 나오는데 이거 분명히 동사거든. 이거는 복수일 때, 이거는 단수일 때, 이게 목적 아이가 맞나? 그러면 이 that이 접속사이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우리가 보면 주격 관계대명사야. 자, 이게 접속사가 아니고 주격 관계대명사로 바꾸자. 자, 이게 주격 관계대명사야. 그러면 선행사를 찾아야 돼. 선행사가 뭐냐면 네가 찾을 수가 있, 없다. 뭐를? 어떤 것을 읽어야 할 이란다네 이렇게. 이때 to 부정사는 형용사적 용법이라. 그러면 anything이라는 이게 선행사기 때문에 이게 지금 단수로 돼 있잖아. 단수로. 됐어? 이게 단수로 돼 있으면 당연히 이제 s를 붙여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들에게 흥미를 끌 수 있는 어떤 것 이렇게 되겠지? 됐어? 그 다음 B를 한번 봐봐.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that이 사실은 주격 관계 대명사고 excite가 동사거든. 그러면 excite가 흥분, 뭐 흥미롭게 하다 이 말인데 앞에 선행사가 이제 봐. 우리 아이들은 우리 아이들은 알아냅니다. 장르를. 맞지? 그들을 excite, 흥미롭게 해줄 수 있는 장르를 우리 아이들, 그 아이들이 알아내게끔 도와주는 일이 맞지, 그지? 그러면 당연히 이 아이들이 복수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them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배운 거 when, what 당연히 앞에보다는 뒤에가 중요하지. 봐라, 이거 주어지, 이거 동사제, 이거 뭐고 주격 보어 아이가. 됐어? 그럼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완전한 문장이지. 완전한 문장일 때 무엇을 했어? when. 됐나? 자, 그럼 답은 몇 번? 삼 번이 정답이 된다.